청소년정책연구원에 따르면 매년 5만 명의 청소년이 학교를 떠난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학교를 벗어나서 제도권의 교육을 받지 않는 학교 밖 청소년이 증가하고 있는데요. 현재 학교 밖 청소년들의 실태는 어떤가요?
따로 집계하는 이 통계는 없습니다.
어,
다만 청소년 인구와 학업에 참여하고 있는 초중고 학생들의 숫자를 빼면 학교 밖 청소년들의 수를 좀 확인할 수 있는데요.
아, 빼서. 네.
2022년 기준으로 13만 7천여 명, 비율은 2.6%인데 초등학생은 1.5%, 중학생은 1.6%, 고등학생이 5.5%로 가장 많은.
어, 거의 5배, 4배, 5배 정도가 되네요.
네.
학교 밖 청소년이라고 하면은 보통 학교 교육을 받지 않거나 중단에 그만둔 친구들을 말합니다. 청 기자님 말씀하신 비율과 실제 안동시에 있는 학교 밖 청소년들 비율도 굉장히 똑같은데요.
네.
지난 5년간 439명의 청소년이 학업을 중단하였습니다. 전체 62%가 고등학생, 그 다음이 초등학생 20%가 넘고요. 그 다음으로 중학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